반갑습니다. 별난웅입니다. 오늘은 학성공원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원주 세무서 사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원주 교육문화관 건너편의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공영주차장 위에 입구가 있네요. 저랑 한번 둘러보실까요? 이정표가 보이네요. 체육시설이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정상 부근에 체육시설이 있네요. 저질 체력인 제가 한번 해볼까요? 어우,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한번 으이차 으이차. 구독, 좋아요 아시죠? 폭포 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이네요. 한 이십오 분쯤 걸었더니 땀이 나네요. 마지막 계단이 나왔습니다. 얼른 뛰어내려가 볼게요. 학성공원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인공폭포에서 물줄기가 시원하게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학성공원에 와서 즐거운 여행을 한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